반갑습니다. 광개토 부동산 박재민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북 청도군 청도읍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대지는 180평이며 지금 주변으로 하천 부지를 접하고 있어서 추가적으로 한 70평 정도를 서비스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주택 입구 쪽으로도 하천 부지로서 이렇게 주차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부지가 만들어져 있고요. 주택의 펜스는 목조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현 주택까지 진입하는 도로의 폭이 굉장히 넓게 만들어져 있어 사모님들이 운전하시기에도 굉장히 쉬운 조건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진입해서 들어오는 이 내부도로 또한 굉장히 넓게 잘 포장을 해 두신 모습입니다. 주택 앞쪽으로 굉장히 넓은 정원이 이렇게 가꾸어져 있고요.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을 활용을 해서 주택 내부에 아담한 연못을 만들어 두신 모습입니다. 현 주택은 남향 방향으로서 주변으로 소나무 군락이 굉장히 멋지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바라보는 풍경 자체가 정말 그림과도 같은 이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주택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하천 부지가 접하고 있어서 텃밭이나 꽃밭으로 활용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조건이고요. 주택 옆쪽으로도 남해 다랭이 마을과도 같은 형태로 텃밭을 조성해 놓으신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계단식으로 텃밭 또는 화단으로 꾸밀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두셨고요. 여기에 뭐 다양한 채소를 심어 두신다고 하면 오시는 분들의 뭐 감탄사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멋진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택과 정원 같은 경우에는 약 1m 정도 성토를 해서 주택이 위쪽으로 올라앉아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연면적이 45평으로서 뭐 매우 넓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석축 사이에도 이제 다양한 꽃들이 심어져 있는 모습이고, 봄이 되면 굉장히 이쁜 모습을 연출해 줄 것 같은 석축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비가 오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 아담한 연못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고여있는 물이 배수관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게끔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주택 옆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주택 옆쪽으로 이제 아담한 텃밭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 뒤편으로 가보시면 뭐 버섯을 재배를 하시거나 아니면 다양한 채소를 또 재배하실 수 있는 텃밭 공간이 이렇게 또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석축만 보시더라도 굉장히 튼튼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의 전체적인 구조입니다. 현 주택은 뭐 환경이나 뭐 소재 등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져 있는 주택이지만 일반 전원주택 가격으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조건이고요.
밀양 IC에서 약 20분 내로 접근이 가능한 장소로서 부산에서 한 1시간 10분 내면 이동이 가능한 장소입니다. 일단은 굉장히 조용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간섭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현 주택으로 들어오는 도로 자체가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어서 차량으로 손쉽게 이동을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럼 주택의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크게 만들어져 있고요. 위쪽은 목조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입구로 들어오시면 먼저 거실이 높은 층고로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뒤쪽으로 소파를 두시고 앞쪽은 TV를 설치를 하시기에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굉장히 큰 창이 만들어져 있어서 거실에 앉아서 최고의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조건이고요. 부엌은 이제 거실과 분리가 되어서 이렇게 따로 한쪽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 위쪽으로 이렇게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기본적으로 대형 냉장고 한 대 정도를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김치 냉장고를 두신다거나 하면 이 옆쪽 공간을 활용을 해서 김치 냉장고나 식탁을 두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지금 주방 뒤쪽으로는 세탁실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만들어져 있고요. 다용도실에서 외부로 통할 수 있는 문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 중앙 위쪽으로는 이렇게 카페와도 같이 목조로 이쁜 조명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1층에서 이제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의 모습입니다. 지금 신축 주택으로서 도배나 장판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방에서도 이렇게 침대에서 누우면 바로 그림과도 같은 풍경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1층 방 안쪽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아담한 공간이 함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1층 화장실은 굉장히 넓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샤워부스가 별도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사이에 이렇게 창고 용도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을 또 활용을 하셨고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자체가 굉장히 완만하게 되어 있어서 사용을 하시는 데에 전혀 불편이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공간을 활용을 해서 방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짐을 둘 수 있는 창고로도 활용을 할 수 있는 다락방과도 같은 이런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중간중간 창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어서 굉장히 좀 밝은 분위기의 주택입니다. 2층에서 메인방으로 사용을 하시는 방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바닥과 창의 높이가 약 한 50cm 정도로서 주인분께서 침대를 사용을 안 하고 그냥 앉아서 풍경이 내다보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드셨다라고 얘기를 하시고요. 지금 방 뒤편으로 2층에서 드레스룸으로 또 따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1층 공간과 2층 공간 모두에 이렇게 욕실이 만들어져 있고요. 부모님과 함께 1, 2층을 나누어서 사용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 공간 또한 이렇게 창이 만들어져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 보이는 공간입니다.